안녕하십니까. 이렇게 된 마당에 주기자LIVE 주진우입니다. 계엄군을 국민에게 보냈습니다. 국민들을 벌벌 떨게 만들었던 그날, 그 밤, 계엄의 밤. 오늘 그 계엄의 밤 대통령실 모습이 처음으로 공개됐습니다. 어떤 사람은 다급히 달려갑니다. 어떤 사람은 손가락을 4개를 펴고 있고요. 어떤 사람은 손에 문건을 쥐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계엄이 선포되자 환하게 웃고 있었습니다. 국민에게 군을 보낸다는데, 총뿌리를 국민한테 겨눈다는데, 우리 총리는 뭘 하셨습니까? 우리 장관들은 뭘 하셨어요? CCTV에 나온 사람들 계엄 안 맞고 뭐 했습니까? 이 사람들 싹 다 체포해야 됩니다. 증거가 이렇게 명확한데 왜 안 잡습니까? 내란범, 반란범 얼른 체포해서 엄히 다스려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이슈, 가장 뜨거운 이슈, 가장 나쁜 놈이 있는 곳으로 찾아가는 주기자LIVE 지금 시작하겠습니다.